제가 쭌빵TV의 쭌빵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 바로 플레이하도록 하죠. 마인크래프트. 크리퍼야, 넌 왜 여기 있니? 안녕. 크리에이티브. 절단. 맵 시작. 시작. 오, 지도를 만들었어요? 몰라. 이거 몰라. 오, 지도를 만들었어. 음, 나무를 일단 뛰어. 이쪽에 나무를 <coughs> 해서 작업대를 만들겠습니다. 나무를 작업대를 만들기 위해 나무를 캐두겠습니다. 재밌네요. 마인크래프트. 오케이. 그러면 장비를 켜고, 자, 이렇게 작업대를 만들었습니다. 작업대. 오, 점프. 놔두겠습니다. 이건 어떻게 만들지? 막대기가 있어야 돼. 막대기를 많이 만들어 놓고. 어? 왜 못 만들어? 아, 그럼 나무를 더 캐면 되죠. 네 개만, 두 개, 두 개만 캐도 될 것 같아요. 두 개만 캐겠습니다. 아니, 두 개만 캐기로 했죠? <clears throat> 작업대. 오케이. 오케이.
이제 고기를 잡아서 고기를 잡겠습니다. 고기! 이 고기! 뚝배기! 거기서! 오, 개미치 고기다. 오케이. 오, 소고기 두 개나 줬어. 아, 소고기를 많이 주네? 그럼 소만 잡겠습니다. 어? 신발을 어떻게 만들더라? <clears throat> 저기 양을 잡아야 되는데 침대를 만들어서 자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여기 점프 점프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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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뚝배기. 아, 오케이. 잡았고 이제 돌을 캐볼까요? 돌을 돌을 아야! 돌을 캐겠습니다. 석탄도 많이 캐볼까? 마인크래프트가 친구랑 같이 하면 그렇게 재밌대요. 다음에 삼겹살티비님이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캐는 중. 이 정도면 됐나? 석탄을 좀 많이 캐가야겠어요. 왜냐하면 고기를 많이 잡았잖아요. 좋아. 오! 철, 철? 아, 근데 좀비가 나올까봐 걱정되네. 아, 맞다. 일단 나갈게요. 헉, 맞다.
계단 형식으로 만들어. 됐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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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작업대를 설치하고 화로를 하나 만들어요. 그 다음에 내가 석탄이 어디 있더라? 석탄이 여섯 개 있으니까 고기를 구워 먹을까? 하나 구워 먹겠습니다. 구울까요? 오, 재밌네요. 오, 익힌 돼지고기. 일단 이거는 놔둘까요? 아, 또 내 모래가 있어야 돼. 오씨, 무서워라. 아, 진짜 돌이 있어야 돼요? 어, 돌이다. 오케이. 점프. 오케이. 소고기 다 됐나? 오, 많이 됐네. 이것도 굽자. 일단 양을 잡겠습니다. 왠 줄 알죠? 양아, 양아, 양이, 어, 저기 있다. 양 세 마리만 잡으면 되겠다. 되게. 양아, 죽어. 양아? 오케이. 양털 하나, 양고기도 하나 얻었습니다. 내가 양털 아까 하나 얻었는 것 같은데. 어, 한 마리만 더 찾으면 돼.
쿠쿠가 맛있는 백미밥을 완성하였습니다.
오, 뭐, 결혼했니?
밥을 잘 저어주세요.
뭐, 뭐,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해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